자, 여러분들 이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업연도 부분을 살펴보고 있어요. 왜 과세 소득세법에서 과세기간이라고 부르는 걸 법인세법에서는 사업연도라고 부른다고요? 그렇죠. 과세기간은 선택할 수 없지만 사업연도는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신고가 없는 경우에는 당연히 이렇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갈 거고요. 사업연도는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꼭 1월 1일 날 설립하지 않더라도 그 과세기간에는 일단 가시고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니까 여러분 이거 법인세 신고 납부하는 날이죠. 그죠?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니까 법인세 신고 납부할 때 네가 원하는 사업연도도 변경신고해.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날짜는 똑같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4페이지에 보시면 여러분들 과세 대상에서 나오는데 여러분 이 과세 대상은요. 그러면 너 세금을 어디다가 부과할래? 자, 여러분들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은 뭐였었죠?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의 공급, 재화의 공급, 용역의 수입 막 있었잖아요. 용역의 공급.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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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뭐였었어요, 여러분? 이거 봐, 이거 봐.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세법을 잘하는 비법은 뭔가요? 과세 대상 아시고요. 세율 알면 끝이에요. 재화의 공급, 용역의 공급, 재화의 수입. 요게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이었었고요. 소득세법상 과세 대상은 뭐였었죠, 여러분들? 소득세법상 2배 사근연기 퇴양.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법인세법은요, 3개입니다. 지금 우리가 회계 담당자야, 네가 계산한 발생주의에 의한 당기순이익 말고 법인세법에 의한 각사소를 구할 거야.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고요. 원래는 이거 말고 여러분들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토지 등 양도소득이에요. 그리고 청산소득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기업이라는 걸 가정하에 회계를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청산은 나 진짜 망했어.
그때를 간주해서 나오기 때문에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토지 등 양도소득은 뭐냐? 여러분, 우리 이 각사소에는 내가 재화를 팔았어, 뭐 이자를 받았어, 배당을 받았어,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있어. 아무튼 이렇게 업무와 관련되고 우리의 상품 제품과 관련된, 일명 영업과 관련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회계의 범위 맞아요. 물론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어서 순자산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것만 우리는 입금, 송금이라고 가지고 오겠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 토지 등 양도소득이라고 나와 있던 부분이 있죠. 이건 뭐냐면 제가 여기다가 별표를 하나 칠할게요. 왜 소득세법에서도 양도소득은 따로 분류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뭘로 배우셨나요? 분류과세라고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종합과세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따로 소득세법에서 양도소득이라고 불리는 것도 법인세법에서도 토지 등 무슨 소득? 양도소득이 있다라는 거. 아, 별도로 또 떼어내서 과세하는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각사소에 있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나 이익은 업무와 관련된 거고, 야, 너 업무와 관련되지 않은 아이들은 따로 떼서 토지 등 양도소득세라고 해서 조금 더 고율의 세금을 적용할게, 그 뜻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이제 여러분 청산소득이라고 또 여기 보이시죠? 청산소득은 뭐냐면 말 그대로 진짜 회사를 접었어. 그러면 다 처분하고 채권자들한테 다 처분하고 그래도 플러스 알파로 남아있는 이익이 있을 수 있죠. 혹시 그게 있으면 그거 너 과세할게, 그 뜻입니다. 그러고 보면 여러분 법인세법은 포기를 모르는 조세, 포괄주의, 포포? 포괄주의, 포기를 모르는 조세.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잘 만들지 않았나요? 포기를 모르는 조세. 끝까지 따라가서 과세시킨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시험 문제에는 나오기 때문에 다음 중 법인세법상 과세 대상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 얘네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건 기억은 하시되 우리는 포커스를 어디에 맞출 거냐면 각사소에 맞출 거예요. 토지 등 양도소득도 여러분들 이거 일반적인 기업들은 거의 없겠죠. 비사업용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그리고 청산했어요. 나 회사 망했어. 접었어. 그렇게 해가지고 시험 문제는 출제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요, 이거는 정말 팁인데 여기 별표 하나 할 거고요. 청산, 파산이 뭔지 그리고 해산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부러 법인과 개인을 이렇게 출생이라는 표현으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자, 아가가 태어났어요. 응애, 응애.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출생신고라는 걸 하죠. 그래서 개인인 경우에는 출생신고를 하지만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설립등기라는 걸 해요. 이 설립등기라는 걸 통해서 우리는 인격이라는 걸 부여받는 거죠. 사람으로 얘기하자면 출생신고를 하는 순간 아, 너 대한민국 국민이야. 이렇듯이 아, 너 법인이야. 요때 법 인격이라는 걸 부여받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청산 또는 파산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말 그대로 죽기 일부 직전인 거야. 그때 사람은 뭘 하죠? 예, 유언을 하죠. 그죠? 이 표현이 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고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유언을 해요. 그러면 띠띠 정말로 죽었어. 우린 이걸 법인세법에서 해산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왜 부가가치세법에서도 뭐 부도가 났어. 파산이 났어. 그죠? 그거 있었잖아요. 대손세액공제 이런 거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부도가 났어. 파산이 났어. 이렇게 했다고 해서 회사가 여러분들 당장 꼬꾸라져서 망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얘기하자면 그냥 유언한 단계야. 물론 다 죽어가는 상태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죽은 단계야, 안 죽은 단계야? 그렇죠. 그렇다고 사망 단계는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의 입장에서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법인세법에서는 해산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산이 돼야 정말 죽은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사람이 죽었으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사망신고라는 걸 해야 되죠. 그럼 법인 등기를 폐쇄를 합니다. 그럼 법인격이 소멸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 이제 회사를 들어가면 뭐 청산, 파산, 해산 이런 용어들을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그때 헷갈리지 말라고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과 좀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왜 뉴스 같은 데 보면 나 폐업했어, 폐업했어 이런 말 듣잖아요. 그럼 폐업은 또 약간 다른 개념이에요, 여러분. 폐업은 뭐 청산, 파산, 해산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사업자 등록증을 말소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업을 접었다는 의미지 법인격이 소멸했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인격은 남아있는 거야. 만약에 법인이라면. 그러면 폐업만, 사업자 등록증만 말소시킨 거고 다른 사업으로 이렇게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거까지 알고 계시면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되셨나요? 말이 좀 꼬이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날씨가 조금 넘어가는 날씨에는 귀염둥이가 아니 비염둥이가 돼가지고 제가 콧물이 막 주룩주룩 나와요, 지금. 그렇다고 안 찍을 수도 없고, 그죠? 또 성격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 주 걸 조금 미리 찍어 놓는 스타일이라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제가 성질 급한 거 하루 이틀인가, 그죠? 대신 조금 미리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여러분들 또 수업 들으시는데 지장 없게끔 하려고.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자주 마실 거예요. 이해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코도 먹고 있어 지금. 뭐라고? 안 들려. 뭐라 그랬어 지금? 더럽다고? 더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비염둥이 돼보세요. 비염둥이. 이해하실 거예요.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저랑 아까 여러분 법인을 네 가지로 한번 구분을 해봤죠. 그죠? 크게 내국, 외국. 여러분 내국과 외국은 본점이 우리나라에 있어? 아, 그러면 무조건 내국법인이었었고요. 외국에 있으면 외국법인이었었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게 1번, 2번 이렇게 구분을 해봤고요. 제가 앞에서. 3번은 영리법인이었었고요. 4번은 비영리법인이었어요. 여러분 영리와 비영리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였었다? 물론 너 수익사업해? 영리. 너 수익사업 아니야? 비영리. 것도 있었지만 중요한 건 너 배당해? 배당하면 영리, 배당 안 해? 그럼 비영리였다. 여기까지 살펴보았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우리는 과세 대상을 한번 결부시켜 놓을게요. 여러분 이거 제가 교재 보고 정리한 건데 교재가 입문 단계의 교재이기 때문에 제가 약간씩 추가하는 것들이 있어요. 교재에 없는 거. 왜냐면 이게 교재가 되게 쉬운 교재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과세 대상 살펴보고 있죠. 저와 함께. 법인세법상 과세 대상 각사소, 청산소득, 양도소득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느낌 오시나요? 여기 양도소득은요. 개나 소나 무조건 너 업무와 관련 없는 비사업용이야? 무조건 다 양도소득은 과세합니다. 토지 등 양도소득이에요. 요거 토지 등 양도소득.
왜냐면 고율의 세금으로서 중과시키기 위해서 만든 세금이기 때문에. 대신 여러분 각사소는요. 기억나세요? 내국 영리법인은 자, 요렇게 형광펜 칠해보세요. 무제한 납세 의무자라 그랬었죠, 제가 아까? 오, 빼박이야, 빼박. 영리 내국법인은 국내의 모든 수입에 대해서 과세해요. 물론 두 번 내면 이중과세니까 외국 납부세액공제라는 걸로 빼주긴 하죠. 국내 모두 무제한 납세 의무자라고 했습니다, 제가. 자, 그러면 비영리는 어떻게 되냐? 내국인데 비영리야. 물론 얘도 국내는 맞아요. 국내외는 맞지만 중요한 건 네가 수익사업을 하면 그 수익사업에 대해서만 과세할게. 되셨죠? 안 어려워요. 자, 외국법인도요. 국내에 대한 것만. 왜냐면 본점이 자기 나라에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내국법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알았어. 국내에서 번 것만. 비영리 외국법인은요. 알았어. 국내에서 네가 수익사업을 한 것만 과세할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뭐만 남았죠, 여러분들? 청산. 여러분, 이거 회사가 망하는 단계죠. 그죠? 그래서 이 청산소득이 발생하면 잔여재산에 대해서 네가 만약에 다 청산을 했는데, 처분을 했는데 이익이 생겼어? 그건 과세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조심하실 건 뭐예요? 얘는 지금 X로 되어 있죠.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외국법인은, 여기 외국법인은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청산 안 하죠. 자기 나라에서 청산을 하니까 과세하더라도 지네 나라 국세청에서 과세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X예요. 여기도 X, 여기도 X예요. 청산소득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런데 여기 내국은요. 여러분 여기 비영리 법인이 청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비영리는요. 청산, 지금 죽기 일부 직전이잖아요. 이 비영리 단체는 없어지지가 않고요. 다른 비영리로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고스란히 다른 비영리로 이렇게 연계해서 가기 때문에 청산소득이라는 게 없어요. 되셨나요? 대신 양도소득이라는 건 뭐야? 양도소득이라는 거는 무조건 과세시키겠다. 너 업무와 관련 없는 비사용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정말 단 1도 중요하지가 않아. 그런데 시험 문제 어떻게 돼요? 엄청 많이 나와요.
자, 몇 페이지에 보시면 되냐면 여러분 혹시 교재 있으신가요? 이번 학기는 교재를 좀 많이 써요. 문제도 꼼꼼하게 다 풀어볼 거예요. 교재에. 어디에다가 밑줄 그을 거냐면 여러분들 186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지금 그려놓은 표랑 거기 토지 등 양도소득만 지금 없고 똑같은 게 있죠. 교재에. 거기 당구장 표시 볼까요? 186페이지에 표 아래에 보시면 제가 천천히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비영리 법인은 찾으셨나요? 청산하더라도 아까 제가 비영리 뭐라 그랬었어요? 다른 비영리로 흡수된다 그랬었죠? 그 재산이 개인에게 귀속되지 아니하고 밑줄 다른 비영리 법인에 귀속되기 때문에 청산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과세하지 않는다. 외국 법인은요, 본점 소재지인 외국에서 지네 나라에 가서 청산 절차가 진행되므로 우리나라의 과세권이 미치지 아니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쉽기 때문에 그냥 맞아줘야 된다는 그런 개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 이번 주차는 일단 법인세 기초와 세무조정 and 소득처분 간단하게 살펴보고 다음 주는 조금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다음 슬라이드 한번 가볼게요. 교재는 186페이지고요. 신고 및 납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신고는요, 크게 법인세는요, 두 번이 있어요. 두 번. 첫 번째가 정기신고예요. 그러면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12월 31일 우리 회사는 결산을 하는 법인이야 라고 한다면 직전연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몇 개월 이내에 3개월 이내에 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가 X1년도예요, 여러분. X1년도 12월 31일 결산이라면 정기신고는 12월 31일로부터 3개월 이내니까 X2년도 3월 31일까지 법인세를 신고 납부하시면 돼요. 자, 교재에 있는 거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를 작성하여 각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이게 중요한 거죠. 말일로부터 3개월 이내 관할 세무서에, 요 관할 세무서가 뭐가 되겠어요? 납세지가 되겠다.
그런데 국가가 뭐라 그러냐면 여러분, 야, 너 X2년도 3월 31일 날 1억 내야 되는데 너 힘들지? 너 중간에 한번 납부하는 게 어때? 그래서 각 사업연도 기간 6월을 초과하는 법인은, 이 얘기는 뭐냐면 아까 우리가 X1년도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X0년도 1월 1일 날 설립을 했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이 회사는 쭉 이렇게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상태였었죠. 중간예납이라고 해서 6개월을 일단 초과하니까 또 중간에 한번 납부하는 건 어때? 1번이랑 2번 중에 네가 유리한 것으로 선택해서 한번 납부해. 여러분들 용돈 받으면 엄마가 월 초에 용돈을 줘요. 그러면 말일까지 돈이 있으면 다행인데 그때까지 거의 없죠. 그죠? 한 2주 지나면 다 써버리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법인도. 그래서 야, 너 중간에 한번 납부해 그 뜻입니다. 그래서 6월까지 중간예납 기간으로 하여 2월 이내에 납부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들 여기 별표. 그러면 자, 제가 아까 X0년도에 설립했고 지금이 X1년도 12월 31일이라면 자, 중간예납은 언제 하냐면 X1년도 6월 30날 거 이렇게 6개월치를 중간예납 기간으로 하고 그로부터 2개월 이내예요. 2월 이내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6, 7, 8이죠. 그래서 8월 31일까지 중간 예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8월 달에 바빠요, 여러분. 요거. 정기신고는 다음 연도 3월 31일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중간 예납은 8월 31일까지 신고 납부하시면 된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대신 여러분 중간예납 의무가 없는 기업들이 있어요. 당연하겠죠. 6개월이 안 되는 법인들이 있죠. 당해 연도에 신설됐대. 그럼 얘는 안 내겠죠. 그죠? 그리고 중간예납 기간에 휴업 등으로 인해서 수익금액이 없대. 그럼 당연히 못 내겠죠. 청산법인. 당연히 안 되겠죠. 회사가 이제 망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사업연도가 6개월 이하인 법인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느낌이 다 뭐냐면 6개월이라는 기간이 있어야 그나마 중간에 납부를 하는데 6개월이 안 된다는 법인이라든가 뭐 신설된 법인 망했어. 아니면 휴업했어. 이건 6개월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외울 때 여러분들 덜 고통스러워. 제가 일부러 설명을 좀 쉽게 해주려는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할 거지만 덜 힘들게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저 5번이 중요해요. 나머진 그냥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가볼게요, 여러분.
알았어. 그러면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법인세를 중간에 미리 좀 땡겨서 내란 얘기구나. 어떻게 낼 건데? 자, 요거는 별표해 놓으셔야 돼요. 둘 중에 유리한 걸로 합니다. 작년에 여러분들 법인세 낸 거 있었겠죠. 그죠? 그 실적 기준의 50%를 중간예납으로 내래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X0년도 법인세를 3월 달에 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X1년도 3월 달에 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그냥 50% 내라. 예? 얘는 그냥 50% 내라 이거예요. 대신 얘는 아, 싫어 싫어. 나 그냥 결산할래. 6개월치를 가결산하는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X1년도에 3월 31일 날 요때 법인세 낸 거 있었겠죠. 그냥 너 요거에 50% 낼래? 이거고요. 아니야, 나 싫어 싫어. 나 그냥 X1년도 1월 1일부터 6월 30날 것까지 이거 가짜로 일단 6개월치만 결산할래? 이거예요. 느낌을 그냥 편안하게 잡으세요. 직전 사업연도 실적 기준에 50%를 내든가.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뭘 하겠어요? 1번으로 하시겠어요? 2번으로 하시겠어요? 힌트! 난 구차나. 구차나. 그럼 여러분들 1번으로 하겠죠? 어차피 여러분들 이 중간예납은 내가 계속 나오죠. 이 아이. 선납세금이라는 세금으로 뜯긴 거잖아요. 그러면 맨 밑에 기납부세액으로 다시 빼줄 거라고 법인세 냈을 때. 그럼 그냥 50% 내도 괜찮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알았어, 알았어. 요 X1년도 요 3월 31일 날 냈던 이 법인세는 몇 년도 귀속이에요? X0년도 귀속이죠. 그잖아요. X0년도 귀속인데 이때는 매출액이 열나 많았었어. 그래서 법인세도 많이 냈단 말이야. 근데 X1년도에 와서 이게 완전히 매출이 바닥을 친 거야. 그러면 아무리 돌려준다 하더라도 요 50%가 매출액이 저조하면 부담이 될 수 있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아무리 돌려준다 하더라도 일단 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실무는 1번도 해보고 2번도 가결산도 해봅니다. 당연히 경기가 안 좋으면 요 2번이 유리하겠죠. 가결산해서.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하셔야 돼요. 어렵죠, 어렵지, 여러분들. 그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면 돼, 하면 돼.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이해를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조금 쉽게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법인세는 특히. 자, 빨리 여기까지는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부담이 되면은 요 가결산을 통해서 신고 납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5번이 힌트죠. 봐봐. 봐봐, 이거.
직전 사업연도 기준으로 50%를 낸다는 얘기는 요때 이 법인세가 최소 얼마는 60만 원은 넘어야 된다는 소리야. 60만 원을 넘어야 요거에 50% 때리니까 얼마야? 30만 원이죠? 왜냐면 30만 원 미만인 중소기업, 중소기업만 돼요. 대기업은 또 안 돼요. 너 이게 30만 원 미만이야? 아유, 그럼 뭘 법인세 중간 그까짓 거 30만 원을 뭘 내냐? 그냥 1년치 법인세 내년에 한꺼번에 내, 그 뜻이에요. 요거 이해하면 다 한 거야. 그래서 법인세 중간예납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중간예납 세액이 30만 원 미만인 중소기업은 의무가 없다. 안 내도 된다고. 그러려면 요 직전 사업연도 실적 기준이라는 이 법인세가 최소 60만 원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넘어야지만 뭘 낼 수 있다. 중간예납을 납부하게 되겠죠, 여러분들. 자, 저는 이번 주차는 여기까지 정리를 할 거고요. 다음 주차는 여기 분납까지 조금 마무리하고 우리 기초 부분만 문제를 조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행복한 한 주, 뿌듯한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